벌레 으 <laughs> 진짜 엄마야 <laughs> 와, 형씨갯나올보다 무서워 죽겠는데 와, 진짜 거미는 저리 가라했네 진정한 악명특집이 여기는 와씨와 제가 그 그전부터 왔었는데, 영어을안 하시는 줄 알고, 그냥, 돌아갔던 곳이에요. 우리는, 고양시 덕양구, 벽제에 있는, 한별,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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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한별, 고프 연습장이에요. 자, 1번은, 6 5야지오 잔디가, 잔디가, 예, 잔디네요. 어, 주중에 어, 1인 플레이가 되고 여기는 13월이에요. 신기하죠? 여기는 잔디가 진짜 어, 제가 파스리랑밑태까지 다니면서 처음 보는 잔디야. 이거 약간 이런 잔디 뭐라고 하죠? 공원 잔디? 어, 제가 상소 잔디는 많이 봤는데 이거 뭐지? 이거 약간 공원 잔디 느낌인데? 어. 아, 그린 상태는, 어, 그린 상태 이렇습니다. 네, 그린도 역시 그린이에요. <laughs> 자, 2번 올, 2번 은 어떨지. 어, 좀 무서운데. 예전에 좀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혼자 막 이런 귀국산 좀 돌다 벌레도 너무 많이 만나고, 거미줄도 너무 많이 만나고, 그래서 서 죽겠는데, 각자, 제발. 이번 홀, 어, 이번 홀은, 어, 이번 홀 티박스 여기인가요? 보이겠죠? 네, 그래요. 이번 홀은 96야드. 이번 홀 96야드. 조금 긴 거리네요. 티박스는, 아니, 그리는 저기 있고, <laughs> 정신 차려 왜 이래? 어, 약간, 간 느낌의 어, 세웨이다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냥 옆을 보시면 이렇게 강인지, 화천인지 뭐가 흘러요. 되게 연습하기는 좋네. 어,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신기한 파스리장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잔디는 러프예요. <laughs> 난가매 프로치 어, 거리 연습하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러프던, 페어웨이던 프로치 거리 연습하기는. 공간이 좀 있어서 그래도, 좀, 뭐든, 어쨌든, 연습을 하고 가면 되지, 뭐. 어, 그리는 사실 조금, 퍼팅을 할수 있는 그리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나도 좀 아깝다, 이거. 너무 아까워. 설마, 3번을 가는 길 이런 산길이라고? 산방을 가는데 이렇게 써 있잖아. 여기라고? 아니야 안일거야. 일단 가서 물어보자. 걱정 말 올라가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너무 무섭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제가 안 내려오면 119에 신고해달라고 했어요. 올라가는 입구인데 와우 아, 진짜 어딜 봐야 되지 땅을 봐야 돼 어딜 봐야 돼뱀 나올까보다 무서워 죽겠는데 와 아, 진짜 거미는 저리 가라야네 진정한 만명특집이야 여기는 아, 와우 이거 그래서 그 뭐지 지구촌 세개를세개속 3개 그런가? 그거 아니에요. 파스리 그의 파스리장입니다. 와. 오르막도 오지고 일단 무서워. 이 숨소리가 찐이에요, 지금. 개 힘들어. 와. 약간 3, 3캐로운 그거 같은데? 10만이? 한번을그리 그래도 좀 괜찮은 것같아 오르막이라서 아무도 못 올렸나? 자, 4번 을 39야드. 올라가고 싶지 않아요. 올은 역시나, 이게 또 오르막, 미친 오르막. 4번을 그리는 또 3번이랑 정반대네. 왜 이래? <laughs> 7월인데? 5번으로는 어딨어? 자, 일단 7번을. 35. 이엄 엉망진창이네요. 어, 여긴가? 여긴가 보다. 여긴가 봐. 아, 56번은 어디로 간 거야? 여긴가? 이게 56번인가? 도대체, 뭐지? 아! 씨 음, 설레. 볼로 천국이야 여기 아 어, 진짜 싫어 여긴 팔번아나 진짜 골프에 미친 는데 골프 치기 싫은 정 적은 처음이야 말도 안 나와 아 이거 어떡하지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아까 제가 잘못 간 클럽하우스에요 아 이래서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했구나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연습장을 한 바퀴 도는 건데 이건 뭐 코스라고 할건 없고 그냥 아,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아, 어떡하지? 어, 육지와 제일 가까운 곳에서 전 연습을 하겠습니다 아, 13번 홀도 있다는데 아, 나 뭐, 모르겠어 안 하고 싶어. 이 설마 이게 벙커인가? 이게 벙커인가? 어머 어머 어머. 나 여기서 무슨 일 나도 아무도 안가려올것 같아. 왜이나 아, 혼자 와가지고. 이 뭐지 이거? 나란 이렇게 돼 있네요 나란이. 어 제가 작년에 그남남 특집 같은 그런. 골프장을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어요. 근데 진짜 1년 만인 것 같아요. 그냥 남, 남량 특집 말 남량 특집 2탄 해도 어, 여기가 진짜 레전드급인 것 같아. 여기는 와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 어차 이런 날 제가 또 혼자 와가지고 와, 약간 골프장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아까 이쪽이 제가 잘못 올라온 입구예요. 오르막 일단 차로 와도 오르막 경사가 진짜 뒤집어져요. 그리고 어 이렇게 쭉 여기가 끝 부분이라고 아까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네 여기가 <laughs> 이렇게 어쨌든 13물까지 있는데 저는 홀을 다 보지 못했고요. 일단 너무 무서워서. 사장님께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관리가 잘 안되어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전에 방문했을 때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도 근데 확실히 비 피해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일단 경사 때문에 플레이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아까 1, 2번에서 3번 올라올 때그 길도 외상분들은 진짜 저야 진짜 촬영 이 있으니까 목숨 걸고 올라오긴 했는데 진짜 못 올라오실 것 같고 어, 가운데이 연습장 아래쪽으로 5, 6번 홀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저는 들어갈 엄두도 안 나고, 일단 그렇습니다. 어, 제 전체적인 총평은 그냥, 어, 일단은 무서워요. 무서운 곳이고, <laughs> 일단 무서운 곳이고, 어, 개마다 생각은 다른 거니까. 근데, 예, 저는 일단, 18,000원을 어, 버리고 갑니다. 하, 휴. 됐는데, 좀, 그렇지라도 좀 하다 갈까? 그래, 그래. 여기는 그나마 좀, 육지랑 가까우니까, 여기서 조금만 하다가 가자. 뭐, 메뚜기에, 개구리에, 어후. 벌레가, 어, 그, 지구촌 세계로인가? 세계 서그런가 거의 지금 그 프로그램 수준이에요. 생각합니다. 으, 어 쫄보라서 제가. 엔딩은 해야죠, 그죠? 진짜 슬프다. 연습장이나 갈래, 연습장이나. 휴. 이렇게 일로 들어가시면 본커 샷 타는 데가 있대요. 네, 그렇대요.